구 번 문제. 자, 등비수열 에이엔이 있고요. 에이투가 지금 오라고 나와 있고 에이파이브가 사십이라고 나와 있으니까, 그럼 등비수열이라고 나와 있으니까 에이투를 에이파이브로 나눈 게 공비의 세제곱이 되겠지. 그 공비의 세제곱이 얼마나 나와? 팔이 되니까 R 값은 실수가 되기 때문에 이 하나로 이렇게 공비를 퉁칠 수 있겠네. 그럼 R이 지금 이라고 나와 있고요. 어, 문제에서 나와 있는 게 얘네요. 에스 파이브 마이너스 에스 투분의 그 다음에 에스 십일 마이너스 에스 파이브. 얘를 지금 계산하라는 거거든. 근데 이거를 등비수열이라 그래서 진짜 초항 구해놓고 진짜 에스 오 계산하고 에스 투 계산하고 에스 십일 계산하고 에스 파이브 계산하면은 안 돼. 그렇게 풀면은 이거 의미가 뭐야? 분모 보면은 에스 파이브에서 에스 투를 뺀 거니까 얘가 이 뜻이야. 에이 파이브, 에이 포, 에이 쓰리. 이렇게 계산해야 돼. 이렇게. 얘를 진짜 개입해서 공비가 R이니까 저거 직접 계산하고 있으면은 시간 엄청 오래 걸려 이거는. 그러니까 얘를 약간 봐야지. 그럼 얘는 의미가 뭐겠어? 두 번째 항은요. 두 번째 분자는 에이 십일, 에이 십, 에이 나인, 에이 에잇, 에이 세븐, 에이 식스 이렇게. 슉. 그럼 어차피 얘네 세 개도 등비수열이고 얘네 세 개도 등비수열이지. 공비가 R이라는 건 변하지 않죠. 그러면은 분모를 얘는 어떻게 계산하면 되겠어? R이 지금 이니까 알 마이너스 일분의 초항이 에이 쓰리지. 그치? 얘 입장에서는 에이 쓰리가 초항부터 시작하니까. 그리고 항의 개수 이의 삼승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 라고 이렇게 써주고, 얘도 마찬가지로 공비 마이너스 일분의 얘는 초항이 지금 에이 식스부터 시작하는 거지. 항이 몇 개 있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있지. 공비의 항의 개수 마이너스 일. 그럼 어차피 얘는 약분돼서 없어질 거고. 그럼 요거 계산하게 되면은 일단 요렇게 나오겠네요. 에이 쓰리의 이의 삼승 마이너스 일분의 에이 식스의 이의 육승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 근데 에이 쓰리랑 에이 식스를 계산할 필요가 없는 게 얘네가 어차피 나누면 뭐가 나와? R의 삼승 나오지. R의 삼승이 지금 얼마라고 계산했어? 팔이라고 계산했었지. 요거 그냥 팔 퉁치면 될 거고. 얘는 계산하면 얼마 나와? 삼승 마이너스 일, 삼승 플러스 일이니까 답이 팔 곱하기 이의 삼승 플러스 일이 됩니다. 라고 요렇게 약분해 줄 수 있겠지. 어, 그럼 계산하면 얼마 나오겠습니까? 팔 곱하기 구니까 답은 칠십이가 됩니다. 라고 요렇게 계산해 주시면 되겠네요. 됐어요? 그래서 이거를 진짜 있는 그대로 나와 있다고 해서 쟤를 다 이렇게 계산하시면 안 된다고. 에스 파이브 나와 있다고 해서 이 마이너스 일분의 초항을 또 구하겠지 이거. 여기서 에이 원이 이분의 오가 될 테니까 벌써부터 초항이 어, 느낌이 안 좋아 지금. 여기다가 초항을 이분의 오를 곱해주고 이의 오승 마이너스 일 빼기 이 마이너스 일분의 이분의 일에 이의 제곱 마이너스 일. 진짜 이렇게 정직하게 있는 그대로 계산하시면은 이거 망합니다. 이거 이렇게 계산하시면 안 돼.
이렇게 설마 이렇게 계산했겠어? 설마 설마 이렇게 계산했겠습니까? 근데 이렇게 계산해도 답은 나오긴 하겠다. 뭐 이의 십일 승 정도야 뭐. 어차피 그리고 이거 날아갈 거고 어차피 있으나 마나 이분의 오도 싹 다 날아가겠네. 음, 이것도 생각보다 나쁘지 않은데? 나쁘지 않다 이것도. 이의 오 승 어차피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얘는 이의 오 승 빼기 이의 제곱이 될 거고, 얘도 이의 십일 승에 뭐가 되죠? 어, 이의 오 승입니까? 이의 오 승? 얘도 생각보다 나쁘지 않은데? 이거 이의 제곱으로 끄집어내면은 이의 삼 승 마이너스 일이니까 곱하기 칠이 될 거고, 저거 이의 오 승으로 끄집어내면은 이의 육 승 마이너스 일이니까 얼마야? 육십삼이야? 생각보다 나쁘지 않은데? 칠십이 똑같이 나오는데? 뭐 생각보다 괜찮습니다. 생각보다 괜찮네요. 근데 나는 일단 저렇게 계산하려고 하지 않았을 거야. 나는 일단 나라면 저렇게 안 해. 나는 처음에 봤을 때 얘를 아 얘를 이렇게 간단하게 해놓고 얘네끼리 그냥 계산하는 게 낫겠구나. 나는 처, 당연히 처음 봤을 때 문제를 이렇게 생각을 했을 거고, 아마 진짜 곧이곧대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계산하려고 시도했던 분들이 분명히 있었을걸? 어? 근데 문제 나와 있는 곧이곧대로 생각하려고 하지 말고 얘를 살짝금 변형하라고. 이거 딱 봐도 아닌 것 같잖아. 계산할 때 느낌이 안 좋잖아. 일단 느낌이 안 좋지 않아? 근데 막상 해보니까 그렇게 계산이 엄청 복잡하진 않아. 지금 나도 해봤더니. 그쵸? 어, 그렇게 복잡하진 않은데 하, 너무 정직해. 너무 정직해. 문제를 진짜 출제자가 이렇게 계산하라고 나와 있다고 해서 그 식을 곧이곧대로 계산하는 거는 물론 그런 문제가 있을 수도 있지만, 보통 수열 문제는요, 곧이곧대로 계산하는 게 절반이고 곧이곧대로 계산을 안 하고 좀 다시 식을 가공을 해서 계산해야 되는 경우가 거의 절반이야. 거의 그렇거든. 근데 이거는 곧이곧대로 계산하면 좀 망하는 문제네요. 계산이 너무 많아지기 때문에. 근데 어차피 공비가 또 이기 때문에 뭐 공비가 만약에 예를 들어서 막 이분의 오 이렇게 줬을 때 이걸 진짜 이렇게 계산했으면 그때는 망하거든. 근데 얘는 어차피 공비가 이기 때문에 직접 다 있는 그대로 계산을 해도 그렇게 생각보다 오래 걸리진 않을 것 같아, 내가 보기에는. 공비가 정수로 딱 떨어지기 때문에. 그래서 근데 공비가 막 루트 이 이렇게 나왔을 때 이걸 진짜 이렇게 계산하면 개망하는 문제지 그러면은. 됐습니까? 다음 문제로 넘어가죠. 어디 보자. 어우, 십 번 문제. 그래, 이런 거를 잘 하셔야 돼요. 십 번 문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